탄핵무효 전국대학연합은 현재 선거에 영향을 주기 위해 모인 이공삼공 대학 청년들의 자발적, 단기적 모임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두 시 기준 총 삼백삼십사 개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서울 스물아홉 개, 경기도 열세 개, 인천 한 개, 대전, 충청도 열세 개, 강원도 세 개, 부산, 경상남도 열 개, 대구, 경상북도 열 개, 광주, 전라남도 여섯 개, 전라북도 네 개, 제주도 네 개, 외국 소재 대학교 세 개. 이를 종합하면 지금까지 국내외 총 구십육 개의 대학의 이공삼공 청년들이 참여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일 주요 지역인 서울, 대전, 부산, 제주도 이렇게 네 지역에서 일곱 시 동시간대에 전국대학연합 시국선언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탄핵무효 전국연합대학 시국선언은 삼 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준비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참여를 해준 것을 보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불법 탄핵 사태에 대해 청년 세대가 분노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학생으로서 앞으로도 무너져가는 법치주의와 불법적 탄핵을 직면한 대한민국의 상황을 보면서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전국대학연합 청년들은 이번 대통령 탄핵 선고에서 탄핵 기각 혹은 탄핵 각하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외대 이십오 학번 신입생 진우찬입니다. 이 기자회견을 통해 이공삼공 대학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국가 발전을 저해하는 민주당과 그 외 세력을 규탄하고자 합니다. 우리 산업과 경제는 현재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전 세계 주요 국가는 첨단 산업에 막대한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펼치며 첨단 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과거 우리를 추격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중국을 추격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국가의 명운이 달린 이런 상황에서 야당은 첨단 산업을 지원하는 케이칩스법 통과를 미뤘습니다. 첨단 산업은 속도전이 중요한데 세액공제를 대기업 특혜, 부자 감세라며 질질 끌다가 통과시켰습니다. 주요 반도체 국가들은 전문 인력들의 근무 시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반도체 특별법에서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조항을 삭제시켰습니다. 첨단 산업의 핵심은 전기입니다.
이십사 시간 안정적인 전기 공급이 중요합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원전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무리한 탈원전으로 원전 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켰습니다. 민주당은 작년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해 정부와 원전업계의 지속적인 해명에도 불구하고 흠집내기에 몰두했습니다. 탈원전과 동시에 비리 덩어리, 태양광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노조의 파업으로 기업의 손해를 입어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한하는 내용의 노란봉투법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등 우리나라의 소중한 첨단 과학기술이 전 세계로 유출되고 있는데 거대 야당의 간첩법 개정 반대로 이러한 산업 스파이를 처벌조차 할 수 없습니다. 거대 야당은 이렇게 말로만 민생을 외치고 그 뒤에서는 경제를 가장 앞장서서 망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십오만 원 살포법, 검수완박법, 민주화 유공자법, 양곡관리법 등 수많은 악법들을 쏟아내며 국가 발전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은 끊임없는 거짓 선동으로 우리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민주당은 미국산 소고기를 먹으면 머리에 구멍이 숭숭 난다며 국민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주요 미국산 소고기 수입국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육 년 우리 안보를 지키기 위한 사드 배치 당시 민주당과 사드 반대, 반대 단체들은 사드 레이더 전자파로 성주 참외가 썩고 전자레인지 참외가 된다며 국민들을 선동했습니다. 인체에 무해하다는 환경영향평가가 마무리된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 년간 괴담을 벗는데 엄청난 비용 낭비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반일 No Japan 운동으로 수많은 자영업자들에게 피해를 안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민주당은 후쿠시마 방류수에 대해 방류 오염수가 우리 바다를 덮는다, 우리 어민들 다 죽는다며 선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이 선동을 대응하는데 무려 세금 일조 육천억 원이 투입되었습니다. 끊임없는 반과학 거짓 선동을 이끄는 민주당과 그 외 세력들은 우리 사회를 계속해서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은 무제한 탄핵과 예산 삭감으로 우리 정부의 발목을 사사건건 잡았습니다. 민주당은 무려 스물아홉 번의 탄핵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최상목 대행의 탄핵안까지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탄핵안이 발의된 사람들 중 단 한 명도 탄핵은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목적에 앞선 탄핵을 남발하여 윤석열 대통령 국정을 마비시켰습니다.
가장 소름 끼치는 부분은 야당의 이러한 횡포들이 북한의 지령문과 상당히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전과자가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맡고 국보법 위반 전과자가 국정원 차장을 지냈다는 점은 우리 사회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위기 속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인 비상계엄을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원천무효이며 저를 포함한 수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은 이러한 사기 탄핵을 결사 반대합니다. 불법 탄핵은 기각 또는 각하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